비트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물려있는 것, 손실보신 것들 다 복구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십만 원에서 백만 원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저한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드롭더비 디제이 나나입니다. 오늘은 빠르게 다가올 좋은 호재가 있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시드 십 배 프로젝트, 오늘의 코인은 애니버스입니다. 바로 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버스의 코인은 최근 폭락장에 비해 시장 대비 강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연이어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여기서 급등 패턴으로 진입하게 되면 천칠백오십 원 부근 전고점에 대한 돌파 시도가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니버스 코인은 애니버스 테마파크 플랫폼에서 사용자의 참여를 보상하기 위해 설계가 되었고, 사용자가 비디오나 게임 다양한 컨텐츠를 즐기면서 경험할 수 있는 전형적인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당장 다가올 애니버스의 호재는 많이들 사용하시는 카카오톡이 지난 오월 진행된 이십이 년 일 분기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올해 하반기 카카오톡 프로필에 새로운 서비스를 선보이겠다고 밝히며 카카오가 이달 칠 일 카카오표 메타버스 카카오 유니버스 프로젝트를 공개하고 이용자가 컨텐츠를 창작해 돈을 벌 수 있는 비투비씨 생태계를 구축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런 호재들로 인해 애니버스 코인이 올라왔다가 빠른 속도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팔 일 금요일날 참고하시면 투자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애니버스 코인의 지속적인 대응을 저희 소통방에서 받아볼 수 있으며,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누르시고 본문에 있는 상담방 링크나 영상 고정 댓글란에 상담방 링크 있습니다. 드랍더빗은 정보 공유의 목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료 또는 수수료 등의 요구를 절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코인을 처음 시작하는 분들, 또 보유 코인에 대한 진단이나 물려 있으신 분들 소통방 참여하셔서 쉽게 편하게 대화 나누시고 정보 받아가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 신나게 수익 보는 그날까지 지금까지 드롭더빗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